피터팬!
옛날에 피터팬을 좋아하는 웬디 패티가 살았어요. 패티는 잠들기 전에 꼭 동화책을 읽었지요.
아, 나도 네버랜드에 가보고 싶다.
그때 갑자기 창문으로 검은 그림자와 함께 피터팬이 들어왔어요.
잡았다. <laughs>
넌 설마 피터팬?
안녕. 내 그림자가 도망쳐서 쫓아왔어. 그런데 이걸 어떻게 다시 붙이지?
난 웬디 패티야. 내가 도와줄게.
잠시 후 패티가 그림자를 피터팬의 발바닥에 꿰매주었어요.
야호! 고마워. 혹시 너도 나랑 같이 네버랜드에 갈래?
정말? 좋아.
피터팬은 신나하는 패티에게 요정 가루를 뿌렸어요. 그러자 패티가 둥실 떠올랐지요.
어? 내가 날고 있...
자, 네버랜드로 출발!
야호!
둘은 밤하늘을 날아 꿈과 모험의 섬 네버랜드로 향했어요. 잠시 후 네버랜드에 도착하자 패티는 정말 행복했어요.
우와, 여기가 네버랜드. 정말 꿈만 같아.
<laughs>
아래로 내려가자 처음 보는 친구들이 마중을 나왔어요. 피터팬과 함께 사는 아이들, 그리고 요정 팅커벨이었죠.
만나서 반가워.
피터팬은 패티를 인어들이 사는 호수에 데리고 갔어요.
어머, 너무 예뻐. <laughs> 귀여운 친구네. 반가워.
다음엔 인디언 마을에 가서 함께 춤도 췄지요.
<laughs> 재밌어. 나 여기 너무 좋아.
<laughs> 다행이야.
그때 패티에게 검은 갈고리가 몰래 다가왔어요.
<laughs> 피터팬, 드디어 복수의 날이다.
저런, 패티가 후크 선장 뽀로로의 손에 붙잡혔어요.
이 소녀를 구하고 싶으면 모두 무릎을 꿇어라.
으이, 비열한 악당.
피터팬과 친구들은 패티를 위해 무릎을 꿇었어요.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시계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리고 잠시 후 후크 선장의 시계를 먹은 커다란 악어가 나타났어요.
으아! 악어다! 으아!
피터팬은 뽀로로가 겁에 질린 틈을 타 밧줄로 꽁꽁 묶어버렸어요.
야, 어떠냐, 후크?
내가 잘못했어.
악당 후크를 물리친 덕에 네버랜드에는 평화가 찾아왔지요. 그리고 친구들은 밤이 될 때까지 즐겁게 놀았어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되었어요.
안녕, 정말 즐거웠어. 또 놀러 올게.
친구들은 함께 작별 인사를 하며 다음에 또 만나자고 약속했답니다.